요즘 소식이 유행이라며? 이러면 음쓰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 어쩔 수 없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도 동의하겠지만 일을 마치고 집에 가면 이제 너무 피곤해서 집안일 할 시간이 없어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가 집에서 가전제품을 이것저것 이제 많이 구입하는 이유도 결국 집안 살림도 이제 장비빨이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 저희 집에 이제 삶의 이제 질을 올려줄 수 있는 유명한 제품들은 많이 이미 갖고 있기는 해요. 예를 들어 로봇 청소기도 있고 식기세척기도 있고 건조기 등등이 있는데, 거기서도 조금 더 편했으면 하는 제품, 이번에는 <laughs> 음식물 처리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제가 이 음식물 처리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냐? 작년에 이사를 하면서 저희 집에 기본적으로 음식물 처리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음식물 처리기를 한번 써보니까 오, 이게 또 신세계인 거예요. 왜냐면 제가 자취를 할 때는 음식물이 나오게 된다면 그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는 것도 일이고 그것을 또 모아서 버리는 것도 일이었는데 이것을 자동으로 처리해준다? 거기서 또 신세계를 느낀 거지. 그렇게 집에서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고 있다가 느껴진 단점이 몇 가지가 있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설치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사를 갈 때 들고 갈 수 없다는 점, 또 음식물을 많이 넣거나 좀 이제 국수 같은 무른 음식물 쓰레기를 많이 넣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 막혀서 이제 역류를 많이 한다는 점, 무엇보다 요즘은 그렇게 이제 개수대에 설치하는 제품은 환경부 인증을 받지 않으면 불법이기 때문에 점점 설치 안 하는 것으로 가는 이제 유행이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음식물 처리기에서 이제는 미생물을 이용한 음식물 처리기가 유행한다고 해서 저도 이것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제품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 가장 잘 팔린다는 게 요 린클의 음식물 처리기라고 해요. 야, 오, 사용 설명서, 올바른 사용법 이것만은 지키세요. 그리고 필터구나. 아, 음식물이 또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이 필터로 걸러주는 건가? 어? 여기 깔끔하게 생겼는데요? 아마 가정용으로 한 4인 식구까지 되는 제품인가? 아무튼 그래서 이게 요 정도의 높이가 되는 제품, 그냥 일반적인 쓰레기통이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 아, 아까 줬던 필터 기본적으로 한 개를 주기도 하지만 이제 나중에 요거를 교체해야 될 때 쓸 수 있도록 기본 구성품으로 한 개 더 주는 것 같아요. 하고 집에 왔고 실제로 집에서 사용할 거니까 여기에 설치해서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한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까 해요. 설치는 일단 여기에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어차피 제가 여기에 있는 것들은 잘 열지 않거든요. 저는 오, 들어왔고 따로 소리가 나진 않아요. 좋은 게 센서가 있거든요. <laughs> 아마 곧 닫힐걸요? 발로.
다음으로 해줘야 될 것은 여기 안에 이제 미생물을 넣어서 배양해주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구입하면 박스 안에 이 푸드 클리너라고 있는데 물 1.5리터를 골고루 부은 다음에 잠들어 있는 미생물을 깨울 때까지 활성화 시간이 하루 정도 걸린다 하거든요. 그럼 오늘은 이걸 넣어놓고 미생물이 깨어날 때까지 하루 정도는 지나고 내일부터 음식물 쓰레기를 넣을 수 있다고 해요. 물을 1.5리터 떠야 되니까 여기 100ml 하나 넣고 500ml 하나 넣으면 되겠죠? 라면 그릇으로. 이게 자동이 좀 편하네. 넣어주고 나면 얘가 여기 물과 반응해서 이게 계속 하루 종일 돌아가면서 미생물이 배양되는 거라고 해요. 여기는 물과 좀 약간 축축하게 젖어 있는 상태고 얘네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하루가 지나면 깨어지겠죠. 그러고 나서 해줄 작업은 이렇게 깨어났다고 해서 바로 음식물을 넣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를 조금 조금씩 이제 뭔가 교육하는 활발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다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위주로 한번 좀 넣어줘서 한 며칠 기르면 훨씬 더 잘 된다고 하기 때문에 좀 남아있는 빵이랑 그 밥 남은 것 좀 한번 넣어보려고요. 센서 있는 건 되게 편하네. 발로 쑥 하면 바로 열려요. 닫혀? 봤죠? 요거 숟가락으로 한번 퍼볼까? 냄새도 톱밥 냄새가 올라오고 하루 지나고 난 상태는 처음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 유통기한 지난 햇반 한번. 그래서 얘도 탄수화물이니까 빵도? 오, 벌써 돌아갔네. 고놈 참 신기하게도 벌써 돌아갔어요. 빵이랑 지금 탄수화물 이렇게 넣어줬는데 과연 미생물들이 더 활발하게 자랄지 효과가 금방 나타날지는 오늘 저녁이나 내일 다시 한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14분. 네, 저녁에 퇴근하고 지금 왔습니다. 과연 낮에 넣은 게 다 분해가 되었을지. 쇽. 어느 정도 분해되었을까? 어? 낮에 넣은 게 벌써 사라졌는데? 응? 이렇게 빨리 사라진다고? 지금은 거의 완전 부드러운 흙처럼 변했어요. 오, 처음이랑 진짜 달라. 일주일 만에 카메라를 다시 켰잖아요. 왜 일주일 동안 촬영을 하지 않았냐면 일단 이제 미생물을 한번 처음에 깨워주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정도를 분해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기는 했어요. 근데 조금 더 자세하게 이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주일 정도 조금 더 배양을 했고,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는 거의 흙과 비슷한 상태로 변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처음에 미생물을 깨우고 나서 한 4주 정도는 이제 길러줘야 이렇게 뭐 흙처럼 이제 변한다고 하거든요. 이제 오늘부터는 다른 음식들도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근데 이것도 모든 음식을 다 넣어서 이제 모든 게 다 분해되는 게 아니라 넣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따로 구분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웬만한 음식물 쓰레기들은 거의 이제 분해가 가능하다고 해요.
다만 이제 조금 이제 분해가 느린 음식이 나와 있기도 하고 투입이 불가능한 음식물 쓰레기가 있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뼈 같은 거, 이거는 원래 당연히 안 되죠. 이거는 원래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하기 때문에 뭐 큰 상관은 없고, 버터나 크림, 뿌리류, 옥수수, 생강, 뭐 야채 껍질, 염분이 많은 장, 수박 한 통 분량의 껍질, 이거는 사실 안 된다라기보다 많이 넣지 말라는 뜻 같은데요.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안 되는 걸 보면 거의 딱딱한 껍질이거나 많은 양을 넣지 말라거나 아니면 뼈같이 일반 쓰레기로 분류되는 것을 넣지 말라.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웬만한 거는 거의 이제 음식물 쓰레기로 일반적인 것은 넣어도 되지 않을까. 오늘 넣어줄 거는 과일 껍질, 이제 먹고 남은 것들을 좀 넣어보려고 해요. 근데 이것도 제가 이런 이제 운동 아침에 이제 맨날 바나나 먹거든요. 이것도 이제 그냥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좀 잘라서 넣으면, 그 섬유질이 많은 것들은 잘라서 넣으면 더 잘 된다고 해요. 현재 상태는 이러니까 이제 나중에 한번 이게 진짜 제대로 분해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거의 많이 분해가 되기는 했는데 아주 완전히 분해가 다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과일 껍질은 그 사용 설명서에 있었던 것처럼 좀 섬유질이 많은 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하거든요. 수분은 다 빠져서 부피는 많이 줄었으니까 이런 껍질들은 한 일주일 지나면 다 사라지지 않을까요? 오늘은 자동 센서 때문에 문이 열려버렸네. 오늘은 중간 점검이자 이때까지 사용해본 경험을 짧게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이러한 음식물 처리기를 쓰게 된다면 음식물 쓰레기 냄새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걱정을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사용해본 경험으로는 음식물 쓰레기 냄새는 거의 나지 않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톱밥 냄새가 나는 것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문이 열렸을 때 음식물 쓰레기 냄새라기보다 톱밥 냄새가 좀 나기는 해요. 이렇게 닫혀있는 상태에서는 한 번도 이제 냄새가 새어 나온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음식물을 모아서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들고 다니거나 하는 그러한 냄새보다는 오히려 이러한 뭔가 흙, 약간의 흙 같은 냄새가 훨씬 더 낫다랄까요? 그리고 소음, 이것도 안에서 계속 돌아가다 보니까 의외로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소음은 거의 무소음에 가까웠습니다. 아주 민감하다면 한 요정도 근처까지 갔을 때는 이 소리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뭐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 우리 다른 소리에 거의 다 묻히기 때문에, 특히 지금처럼 이제 더운 날에는 에어컨이나 선풍기, 공기청정기 소리가 오히려 더 크지, 얘는 가까이서 들어보면 살짝 잔진동이 느껴지는 그러한 약간 좀 고주파음, 그게 살짝 느껴지긴 한데 이 정도의 거리에서는 뭐 소음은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귀찮은 점이 있기는 했어요. 터치를 하고 이렇게 문을 열잖아요. 그럼 얘가 자동으로 8초 뒤에 뚜껑이 닫히는 게 의외로 이게 좀 귀찮다랄까요? 왜냐면 음식물을 넣고 있는 중간에 문이 닫히는 경우가 있어서 음식물을 버리다 보면 이제 버리는 중간에 문이 닫혀버리면 그 뚜껑 위에 이제 버려지는 그런 상황이 <laughs> 살짝 발생하기도 했었고, 요거는 조금 따로 세팅이 가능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나마 알고 보니까 좀 큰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려면 여기 위에 요 뚜껑을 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 뚜껑을 열 수 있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있는 것을 비우거나 이제 좀 큰 음식물 쓰레기 많이 넣으려면 이렇게 여는 방식을 쓰면 될 것 같았습니다. 생물아 잘 있지? 삐기 반응 예 하는 건가? 오늘은 평화로운 주말인데요. 요즘 배달비가 올라서 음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재료로 사면 냉장고에 항상 썩을 때까지 좀 남아서 그거 좀 처리해보려고요. 다이어트 고기 사놨는데 이거 이미 유통기한 한참 지났고, 아, 유통기한 한참 지났는데? 오, 쉣. 다 썩어버렸는데? 얘네들 모두 유통기한이 모두 지나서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모두 제가 처리해 줄 수 있나? 좀 많이 버려야 되니까 위에 뚜껑 열고, 얘네들 좀 못 먹을 것 같아갖고. 얘가 이제 전체적인 용량은 14리터라고 해요. 하루에 넣을 수 있는 용량도 정해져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 하루에 한 0.7kg, 많아도 1kg를 넘지 말라고 해요. 이런 고추도 잘 분해가 되려나요? 잘라주면 분해가 잘 된다 했기 때문에 좀 잘라서 버려보자. 그래서 용량에 대해서도 어쩌면 이제 집에서 밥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단점이라고 여겨지실 수도 있는데, 만약 식구가 많으신 분들은 그 4인용짜리 린클도 있어갖고 그거를 쓰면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하루에 지금 이거 버리는 게 1kg는 충분히 안 될 것 같은데, 토마토는 테스트를 위해서 반만 잘라볼까요? 하나, 요 두 개는 그대로 놓고, 오늘 넣어준 용량은 한 요 정도 되고 양은 생각보다 꽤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요 필터가 의외로 역할을 잘 하나봐요. 요것도 제가 촬영하기 전에 씻어서 넣어줬는데 필터는 청소하기 쉬워요. 그냥 얘 뺐다가 씻고 그냥 끼워주면 되는데 지금 한번 씻어주자. 깨끗한 거 넣어주고, 오늘 넣은 음식물량을 그동안 넣은 것 중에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이 결과값이 좀 궁금해지네요. 제가 토마토 같은 경우에도 두 개는 그대로 넣고 두 개는 좀 잘라서 넣고 이랬는데 완전한 그것도 좀 잘 될까 이것도 궁금하고, 내일 결과를 다시 보도록 하죠. 오, 꽤 많이 분해가 되기는 했습니다. 지금 보면 그래도 여전히 조금 남아있기는 한데, 지금 남아있는 것들은 요런 이제 고추는 조금 남아있고, 마늘 같은 거는 분해가 좀 오래 걸리는지 아니면 아예 되지 않는지 요렇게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 나머지는 하루가 지나니까 꽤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조금 이제 매운기가 남아있는 애들, 그런 것들은 분해가 조금 오래 걸리거나 잘 안 되는 것 같고, 나머지는 되게 잘 돼요. 심지어 우리가 토마토 두 개 이제 실험으로 넣었잖아요. 근데 통으로 된 토마토나 잘라서 넣은 토마토나 그런 것들은 모두 사라졌어요. 여기서 끝내기에는 뭔가 좀 아쉽죠. 그래서 생각보다 음식물 분해가 잘 되기에 몇 가지 음식물을 더 넣어봤습니다. 먹다가 남은 이제 기름기 많은 중국 음식을 한번 넣어봤거든요. 근데 권장하기로는 국물이나 소스를 씻어내는 게 좋다고 하지만 저는 귀찮아서 그냥 그대로 모두 다 넣어봤습니다. 결과는 오, 기름지긴 하지만 맵지 않은 음식이고 분해하기 어려운 섬유질이 크게 없다 보니까 정말 신기하게 흔적도 없이 잘 사라지더라고요. 또 뼈 같은 거는 분해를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과연 치킨을 통째로 넣으면 어떨까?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먹다 남은 치킨 한 조각을 그대로 남겨서 넣어봤습니다. 이것도 한 8시간 지나서 보니까 와, 진짜 신기하게 뼈를 제외한 나머지는 발골할 수준으로 완전히 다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사용해본 후기를 한번 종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러한 음식물 처리기를 처음 사용해본 것은 아닙니다. 우리 집에 있었던 분쇄형 음식물 처리기를 1년 반 사용한 유저의 입장이라는 것이죠. 이것도 환경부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하수구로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모아서 그냥 이제 분쇄, 건조만 시켜주는 제품이라서 요것과 한번 이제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분쇄형이랑 미생물 방식이랑 비교를 했을 때 차이점이라면 이제 분쇄형의 경우 뼈 같은 걸 빼면 어떠한 음식이든 가리지 않고 모두 다 분쇄를 할 수 있다는 것. 근데 그 방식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는 미생물 처리 방식이 저는 훨씬 더 우수하다고 느꼈어요. 왜냐면 분쇄형은 개수대에 갈아서 내보내서 건조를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개수대에서 그것도 수분이 많거나 약간 무른 음식들은 하수구가 진짜 많이 막힌다라는 단점이 존재했거든요. 거기서 청소를 더 자주 해주지 않는다면 이제 음식물이 계속 이제 지나가다 보니까 뭐 곰팡이나 세균이나 그러한 부분에서 청소를 확실히 해줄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기도 했죠. 그리고 또 분쇄형 방식의 경우 분쇄를 한 다음 그 음식물 찌꺼기를 모아서 그것을 건조를 시킨 다음에 이제 딱딱한 상태가 되었을 때 일반 쓰레기로 버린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 부피가 크게 줄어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그러한 부피적인 부분도 있고 이것을 잘못 말리지 않으면 냄새가 좀 많이 난다라는 단점도 있었죠. 그에 비해 미생물 방식도 냄새가 안 나는 편은 아니긴 하지만 그것보다는 확실히 훨씬 더 자유롭기는 했습니다. 뚜껑을 열면 그때는 미생물의 흙 같은 냄새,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가 약간 섞인 듯한 냄새가 나기는 하지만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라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그리고 음식물을 넣어주면 그걸 따로 버려야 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흙처럼 비료처럼 변한다는 점, 그리고 부피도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유지적인 측면에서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미생물 방식도 분쇄형에 비해서 모두 좋은 게 아니라 한 가지의 단점이 존재하기는 했어요. 미생물은 살아있는 것이다 보니 죽지 않게 관리하는 게 조금 이제 번거로울 수 있다는 점. 간혹 후기를 보면 좀 이제 딱딱하게 굳어서 요거를 다시 살리는 과정이 좀 필요하기도 하더라고요. 또 제가 사용하면서 보여드렸다시피 거의 대부분 이제 좀 매운 음식의 경우 분해가 좀 많이 오래 걸리거나 거의 분해가 되지 않는 케이스가 많다는 점. 그리고 섬유질이 많은 것도 분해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게 단점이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걸 따져봐도 제 기준에서는 확실히 분쇄형보다 미생물의 방식이 가져오는 장점이 훨씬 더 좋았다랄까요? 그 매운 것만 잘 처리해주면 좋은데 그게 유독 많이 아쉽기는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한 부분, 이 제품의 경우 대략 70만원보다 조금 아랫대에 판매되고 있는 가격입니다. 솔직히 음식물 쓰레기 자체가 자취생이 구입하기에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추천해줄 수 있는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대부분 쓸만한 제품은 50만원 이상이 넘어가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저희 집의 경우 제가 구입한 건 아니지만 거의 100만원대가 탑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음식물 처리기는 일반 자취생보다 신혼집 혹은 가정집에서 더 어울리는 제품인 것 같고, 그중 음식물을 처리하면서 냄새나 이 버리는 뭐 관리나 이러한 부분에서 굉장히 이제 고통을 받으셨던 분들은 이러한 미생물 방식의 음식물 처리기가 굉장히 큰 만족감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예전에 이러한 음식물 처리기가 유행하면서 분쇄형이 유행했고 이제는 이러한 이제 미생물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온 미생물 방식의 뭔가 이제 단점이라면 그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매운 것, 그것을 분해하는 게 좀 힘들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음식물 처리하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줄여주는 그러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생긴 건 샤오미 쓰레기통인데 여기에 음식물 넣잖아요. 그러면 다 흙처럼 변해.